일요일이라 놀러 나왔습니다. 어? 저 주머니 같은 건 뭐지? 이게 무슨 꽃이죠? 뭐 주머니 같은 게 저렇게 달려있네요. 넌 또 왜 거기 올라가 있어? 빵! 누가 야! 이 새끼들 그냥 사료 다 엎질러 놓고 사고 또 쳐놨네. 아마 빵 꺼내려고 사료 봉지 안에다가 빵을 넣어놨는데 빵 꺼내 먹으려고 사료를 다 엎어버렸나봐요. 아이, 사고 뭉태기 새끼들. 휴. 사료를 다 엎어놨어요. 비 왔으면은, 아! 다 버렸겠네요. 다행히 비가 안 왔어. 조용해, 새끼야. 에이. 거울을 보고 얘네들은 짖지는 않네요. 네, 신기해하고는 있습니다. 막! <laughs> 똘망아, 누구야? 그 거울 속에 아빠도 있지? 꼬리 흔드네. 니들 놀이개로 거기다 항상 세워놓게. 몇 시냐? 아빠 밥 먹을 시간 됐나?
아, 똘망이는 아직 거울이라는 인식이 없어가지고 또 한 마리인 다른 놈을 찾으려고 이 거울 뒤를 쳐다보고 막 그럽니다. 얘는 지금 거울 속에 있는 아저씨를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에도 있고 아저씨가 거울 속에도 있으니까 이상한가 봐요. 똘망이 어디 갔어? 너 찾으러 갔다 왔어? 핥는 이유는 뭐야? <laughs> 자꾸 거울 뒤쪽을 보고 있네요, 이놈은. 재밌네요. 다행히 아저씨가 주워도 않고 좀 남아 있었는데 싹 다 주워 먹었네요. 흘린 거는 다 주워 먹어서 다행이에요. 사고를 쳐도. 아빠 찌개 끓이고 있어. 들어가야 돼. 이따가 풀어줄게. 이따가. 신복순 이따가. 신기한지 방에 들어오면 <laughs> 이제 아저씨 침대 위로 안 올라오고 거울 보느라고 바쁘네요. 너 잘생겼어? 이뻐? 응? 거울을 통해서 아저씨를 보는 방법들을 알아가지고 지금 거울을 통해서 아저씨를 보고 있습니다. 조금 눕혀놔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저렇게 발로 밑에 <laughs> 밀면은 와장창 하는 수가 있어가지고 당장 가서 좀 눕혀놔야 되겠습니다. 궁금증이 다 풀렸는지 이게 거울에서 나와서 침대 위로 올라왔고 똘망이는 침대 밑으로 내려갔습니다. 우쭈쭈쭈쭈. 우쭈쭈쭈쭈.
이놈은 아저씨가 좋아 죽겠는 모양입니다. 항시도 아저씨 옆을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꼭 발 끄트머리든 손 끄트머리든 코끝이든 아저씨 몸에 닿아야지 편안합니다. 옛날 칠복이가 그랬었습니다. 칠복이의 DNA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이놈은. 거울이 그렇게 신기하니? 아, 아직 3시야. 4시에 복순이 주니어 풀어주자. 주니어도 오늘은 방에 들어올 수 있게 해줘야 되겠다. 주니어도 들어왔습니다. 아저씨가 먹고 남은 밥을 먹고 있습니다. 가난한 거 그냥 밥이요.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. 항상 그렇게 먹어요. 주니어는. 찬밥 남으면 무조건 다 주니어 거거든요. 이놈들은 안 먹어요. 주니어! 주니어! 어디가? 안약도 넣고 해야지. 안약 넣자, 주니어. 안약 넣고 간식 줄게. 응. 내 손가락 깨물 같다, 진짜.
이건 하자. 이거 해야지 눈 안 아프지? 저리 가봐. 이렇게 봐. 아이씨. 이쪽도. 됐어. 응. 응. 주니어는 이렇게 애들이랑 어울려서 똑같이 대우받는 거를 좋아하는 겁니다. 방에 많이 들어오고 싶어 하죠. 야, 목욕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올여름에 목욕을 할 기회가 자꾸 없어진다. 이제 태풍 때문에 못하고 흐려서 못하고. 이리와. 와, 바닥에 침투성입니다. 이거 뚜껑 어디 갔냐? 아, 또 뚜껑까지 다 먹어버린 거 아니야? 좋아? 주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안 돼. 복순이가 거울에 전혀 반응을 안 하네요. 다 나갔는데 왜 또 넌 안 나가고 있어? 이제 주니어를 묶어놔야 되겠습니다. 주니어는 묶었습니다. 오늘은 조금 아쉬워하네요. 조금 더 해줬으면 하는 표정을 봤습니다. 아저씨가. 내일 또 풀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달랬어요. 아이고, 이제 복순이는 지금 묶으면 도망다닙니다. 한 20분 정도 놔둬야지 그때서야 묶입니다. 아저씨 냉장고에다가 주니어가 영역 표시를 찌린내 팍팍. <laughs> 복순아, 아빠 딸? 그 침대 밑이 그립냐? 그 새끼. 사랑아. 딸들이 많네. 딸이 셋이나 되네. 딸 셋에 아들 하나. 부럽지 않네. 아, 아들, 딸이 2만 명이나 있지? <laughs> 구독자님들이 다 아저씨 아들, 딸이지. 지금 나가자마자 오른쪽으로 틀어서 갔잖아요. 그러면 바깥에 나갈 생각이 추호도 없는 겁니다. 점점 그 밖에 나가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이 점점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요. 좋은 현상이죠. 똘망아, 엄마 어디 갔어? 사랑아, 거울 앞에서 딱 꼭 한 번씩은 서네요. 복순이 어디 갔어? 똘망아, 복순이 어디 갔어? 너 잘생겼어? <laughs> 아빠 또 입이 출출하다. 뭐 먹고 싶다. 간식. 뭐가 있을까? 달걀 후라이 해 먹을 수 있고, 샤인 머스켓 있고, 수박 반쪼가리 있고, 먹을 거 많네. 복순이가 주니어랑 같이 있네요. 대리석을 많이들 좋아해요, 개들이. 복순아.
안 돼. 복순아, 거긴 쳐다보지도 말어. 어렸을 때는 거울 보고 그렇게 막 짖더니 지금 거울 보고 반응이 별로 없네. <laughs> 복순이 묶을까? 묶을까? 조금 더 놀래? 그래, 조금 더 놀아. 나갈 생각 안 하면은 더 놀아도 돼. 거울 뒤를 자꾸 보는 이유가 뭐야? 그 뒤에 있을 것 같아? <laughs> 나 그놈들. 아, 거울이 인기 좋네, 오늘. 관심 없는 건 주니어밖에 없네. <laughs> 저놈 코끼리 붙여놨네. <laughs> 똘망이가 확실히 거울에 관심이 가장 많네요. 복순이까지 다 묶어놨습니다. 이젠 아저씨는 마음 편하게 술을 한잔 할 수 있지만 오늘은 애들을 좀 일찍 풀어놔서 출시는 아직 안 됐습니다. 이제 4시 반이거든요. 3시 반에 애들을 풀어놔가지고 모기 뜯기는 거 싫어가지고 일찍 풀어줬어요. 5시 돼서 풀어주면 아저씨가 모기한테 너무 많이 물려가지고. 똘망아, <laughs> 뒤돌아볼 줄 아네?
자꾸 거울 뒤를 봐요, 애들이. 그러니까 거울에 있다가 이렇게 나가면은 뒤에 있어야지 되는데, 자기네들 생각에 그건 아니고 이제 한 2, 3일 있으면은 거울이라는 걸 알 거예요. 그리고 이젠 거울 보고 치장도 하고 자기 얼굴도 쳐다보고 합니다. 복순이 이놈들 엄마 복순이도 그랬고 칠복이도 그랬습니다. 야! 하지마. 넘어가. 한잔하고 있습니다. 애들은 아저씨가 머스켓으로 술안주를 하니까 <laughs> 별 볼 일 없으니까 다 나가버렸어요. 달걀 후라이 몇 개 만들어서 해야 되겠습니다. 소주 한 잔. 그래야지 놈들이 아저씨 옆에 몰려들겠죠. 지들도 먹을 게 있어야지. 아, 오늘은 요거 조금 먹다가 수박으로 술안주 하려고 했는데 저놈들 때문에 안 되겠네요. <laughs> 놈들도 먹을 게 있어야죠. 제주도가 난리가 났네요. 큰 피해가 없어야 될 텐데. 아빠 딸 복순이. <laughs> 나이가 이제 술찬이 됐네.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복순. 이리와. 앉아, 앉아, 앉아. 아빠 있을 때 괜찮아. 아빠 없을 때 짖는 거야. 복순아, 아빠 딸 할망구 다 돼가지고 5년만 더 살자. 많이 살아서 뭐하냐? 주니어, 너도 5년 있으면 11살이야?
방에 있는 까만 고양이 아가는 5년이 있으면 7살 내지 8살 정도. 귀 청소해줄게. 이따가 물티슈 갖고 나와서 귀 청소해줄게. 건빵 줘? 건빵 먹게 하자. 오, 덥다. 면도하고 스킨 바르려면 복순이한테 오면 돼요. 복순이가 스킨 싹 발라주고 돼.